아, 오늘 주보에 나와 있는 예, 회개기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개기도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전혀 해본 적도 없는 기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를 완전히 다 하기 위해서 이 회개 기도문을 써서 같이 읽도록 하면서 읽으면서 아, 이것도 회개해야 할 제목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회개하면 되겠습니다. 아, 아, 자, 오늘은 제사에 대한 회개입니다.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와 친가, 외가, 처가, 처외가, 시가, 시애가 조상들이 제사를 지냄으로 결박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내, 나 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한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와 저희 조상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피조물인 조상을 두고 제사하였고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된다고 믿어 가족이 죽으면 빈소를 마련하고 조언하고 분향하며 술잔을 올리고 발인제, 노제, 산신제, 토신제, 하관제, 평토제, 우제, 부제, 조속상식제, 삭제, 생신제 지낸 죄로 저와 가정과 자녀들에게 상속된 상속된 죄의 결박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와 조상들은 초상 이후 소상, 대상, 담제, 길제를 지내고 매년 조상의 기제사와 명절 때마다 차례와 묘제를 지내고 사대 조상들을 한자리에 불러 제사하는 지내고 집 안에 있는 삼신, 성주신, 조상신, 조왕신, 토주신, 문신, 업신, 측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집안과 마을에 초상이 날 때마다 죽은 사람에게 절하고 곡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로 정성을 다해 제사상 차려 바치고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악한 영들을 불러들였던 죄로 저희, 저와 가정과 자녀들에게 상속된 언약과 결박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제가 회개한 죄의 결박들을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서 저와 가정과 자녀들에게 상속된 죄의 결박들을 저희 죄를 대신하신 예수님의 보혈 공로로 모두 끊고 차단하고 무효화시켜 그 영향력과 효력은 완전히 파기해 주셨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저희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의 보혈 공로로 주님의 보호막 속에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담대함으로 나와 세상과 악한 영과 대적하며 싸우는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사의 영과 십자가 세운 <laughs> 또 오자가 나왔네. 영과 십자가 세운다. 자, 여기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뒤에는 어, 영들이 많은데, 예, 영들이 많은데 무지의 영, 교만의 영, 가난의 영, 망하게 하는 영, 무능의 영, 묶임의 영, 게으름의 영, 넘어지게 하는 영, 무기력의 영, 판단 정죄의 영, 앞길 가로막는 영, 헛발 딛게 하는 영, 무책임의 영, 혈기 분노의 영, 형통치 못하게 하는 영, 절, 열정 갖지 못하게 하는 영, 빛을 가리는 영, 임신 못하게 하는 영, 물질 찾지 못하게 하는 영, 변화되지 못하게 하는 영, 이 모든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우리 주위에 악한 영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성경에도 많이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악한 마귀, 귀신, 어둠의 권세 이렇게 간단하게 이 얘기를 하는데 이 악한 영들은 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에, 살면서 어 이런 것들도 있구나. 아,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문제가 있구나. 아, 그러면은 교만의 영이 들었다고 하면 교만의 영을 내어 쫓으면 되겠죠. 가, 가난의 영도 내어 쫓으면 되겠죠. 어, 무능의 영도 내어 쫓고, 게으름의 영도 뭡니까? 어, 어, 내어 쫓고, 망하게 하는 영도 쫓고, 무기력의 영도 내어 쫓고, 어, 아, 가로막는 영도, 무슨 일을 가로막는 영도 쫓고, 혈기 분노의 영도 쫓고, 무책임의 영도 쫓고, 이런 여러 가지 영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대적해서 싸우라는 거야. 이런 영들이 있으니까 아하, 이런 것들과 여러분들이 싸우라는 얘기예요. 어, 이런 것들은 싸우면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해서 싸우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 아 이런 부분은 또 회개해야 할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은 우리가 대적해서 싸워야겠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시편 백십오 편의 비교 종교라는 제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이 시편 백십오 편은 아, 우상과 하나님과 비교해서 말씀을 해놨어요.
예, 그래서 비교 종교라는 제목을 제가 이 말씀으로 주보에 내놨어요. 자, 우상이 뭐냐? 우상이 뭐냐? 아, 여러분들에게 누가 우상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뭐 사람마다 각각 다 대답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성경이 원하는 우상이 뭐냐? 이걸 정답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하는데 그게 바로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나와 있어요. 우상은 뭐냐? 아, 우상은 아, 재료가 은과 금으로 만든 거지요. 어, 또는 이제 뭐 나무로도 만들 수 있고, 어, 뭐 주물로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돌로도 만들 수는 있긴 해요. 음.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사람의 수공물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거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사람보다 낫겠어 못 낫겠어? 못 낫지요. 사람보다 못하지요. 근데 사람보다 못한 것에 사람들이 복을 달라고 하니까 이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그리고 또 생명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없는 것에게 형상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다 엎드려 절하는 것이 우상숭배예요. 살아있는 사람한테 인사 잘하는 것은 우상숭배가 아니요. 예, 그건 부지런히 해야죠. 자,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우상, 우상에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한다. 우상은, 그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코가 있어도 냄새를 못 맡는다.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한다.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한다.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 당연하지요. 이게 조각물이니까, 조각물이니까 거기다가 입도 만들고 눈도 만들고 귀도 만들고 코도 만들고 손도 만들고 발도 만들고 목구멍도 만들어 놓지만은 이건 제 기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이것한테 가서 엎드려 절하고 빌고 복을 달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라, 너만 또 못한 것한테 가서 복 달라고 하니 주겠습니까? 그잖아요. 우리보다 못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자도 하나님 망하게 하고 우상을 만든 우상에게 가서 절을 하며 섬기는 사람도 망하게 한다. 몇 대까지? 사 대까지 망하게 한다. 사 대까지. 사 대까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오 절은 출애굽기 이십 장 하면은 십계명이 나오는데 십계명. 십계명이 나오는 것이 출애굽기 이십 장이에요. 거기에 뭐 나 외에 삼 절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그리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너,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오, 이 우상숭배는, 우상숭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용납을 안 해요. 용서를 안 합니다. 어디 넣어버리냐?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그래서 지옥은 이게 유황불 지옥입니다. 이게 둘째 사망인데 우상숭배하는 자는 불과 유황에 참여하리라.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에 참여하리라. 지옥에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하나님이 어리석게 보고 무가치하게 여겼으면은 지옥에 넣어버리겠습니까? 아, 지가 만들어 놓은, 지가 뭐 만들어 놓은 생명도 없는 걸 만들어 놓고는 거기다가 페인트 칠해 놓고 옷 좀 입혀 놓고는 거기다가 빌고 복을 달라고 하면은 그것만 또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천국에 가서 살 필요가 없다 그 말이야. 너는 지옥에 가서 살아라. 지옥에 넣어버린다. 자, 그러면은 오늘 구절 봅시다. 그러면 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러면 이 우상은 다 헛것이고 이것을 섬기는 자는 진노를 받아 자신뿐만 아니라 자손 사대까지 망하게 되는데 똑똑하고 잘난 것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망합니다. 이것은 뭐 똑똑하다고 안 망한 게 아니요. 잘나고 똑똑하고 어, 잘생겼고 아무 상관없어요. 어느 날 딱 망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우리를 하라고 하느냐 하면은 오늘 구절에 그러잖아요. 누구만 믿고 의지하라고? 그렇지요. 구절에 여호와만 의지하라. 여호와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우상을 의지했더니 옛날에 우리가 복을 받아서 못 받았어. 아, 우상, 우상 숭배에서 복을 받았으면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믿을 사람 있겠어 없겠어? 없지요. 우상 숭배를 반만 년의 역사 동안에 우상 숭배했는데 복을 못 받아서 하나도. 오히려 점점점 어려워지고 나빠지는 거예요. 예, 도움이 안 되고. 그때 이 복음이 한국 땅에 들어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데, 어, 하나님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뭐가 된대요? 도움이 되고 방패가 된다. 도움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에제르란 말이에요. 에제르, 에제르란 말은 도와준다. 일반적으로 그냥 어, 너 불편할 때, 부족할 때 도와준다. 그런 의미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는 원조해 준다. 이 원조란 말은 경제적인 문제를 말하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경제적인 문제를 도와준다. 그 말이에요. 원조해 준다. 그 다음에 지원해 준다. 그 말. 지원해 준다는 말은 내가 무슨 능력이 부족해서 내 힘으로는 그 일을 해낼 수 없는 상황일 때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을 들어서 도와주게 해서 그 일을 이루게 해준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도와준다. 그 다음에 물질적으로는 원조해 준다. 아, 또 내가 힘이 약하고 부족해서 무엇을 해결하지 못할 때는 원, 지원해 준다. 그 말이에요. 지원해 준다. 지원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전쟁을 해서 어, 이기지 못하고 다 뭡니까? 위기에 처했다 그러면 애국 군인들을 갖다가 뭘 해줘요? 지원해 주는 거죠. 지원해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전쟁이 끝났어. 다 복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해. 그러면 돈을 주는 걸 뭐라고 그래? 원조해 준다고 그런 거예요. 원조. 이게 군사를 보낼 때는 지원한다고 그러고 경제를 보낼 때 줄 때는 지원, 원조해 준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에제르라고 하는 이 예, 뭡니까? 히브리어는 도와준다, 지원한다, 원조한다. 정확하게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들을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는 분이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또 도와줄 수 있는 분이고, 지원해 줄 수, 원조해 주고, 또, 또 힘과 능이 부족해서 뭘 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는 지원도 해준다. 할렐루야. 어, 내, 어, 사람을 보내서, 어, 사람을 보내서 만나게 해서. 그 다음에 방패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마겐이란 말이야. 마겐. 마, 여러분 방패 알지요? 데모하는 음, 사람들 앞에 어, 전경들이 이만한 길쭉한 어, 직사각형의 이렇게 뭡니까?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들고 있는 게 이 방패예요. 방패. 예, 돌멩이 던지고 막 각구멍으로 때리고 막 그러니까 이 방패로 막는 거죠. 그러면 내가 맞으면 죽, 잘못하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 방패가 필요한 거야. 방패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도와주시는 하나님이고, 한마디로 말하면 또 하나는 도와준 것만 갖고는 안 돼요. 우리 것을 도둑질해 가는 놈이 없도록 뭐야? 도둑놈을 막아줘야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돼야 돼. 한편에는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채워주신 것 갖다가 창고에 넣어놨는데 다 도둑놈이 가져가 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러니까 도둑놈이 도둑질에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분, 보호해 주시는 분. 할렐루야. 이 두 역할을 누가 한다고? 하나님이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을 의지하라 그러잖아요. 지금 이분을 의지하라. 우상은 우리를 이 두 가지를 도와주는 일과 방패가 되어줘 막아주는 일을 절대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없다. 없다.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을 의지하라. 아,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느냐 하니까 거기 대상자가 나왔네. 세 대상자가 나오는데 십 절 보세요. 십 절 보세요. 의지할 사람 누군가. 자, 십 절 시작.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요 방패가 되겠다. 이 아론이란 말은 누구요? 제사장 집이야, 제사장. 그럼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를 말하죠. 목사도 주님을 의지해야 한다. 할렐루야. 그래야 하나님이 도와주지, 보호해주지, 막아주지, 지켜주지. 안 막아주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도 제사장인 목사도 하나님 의지해야 한다 그 말이요. 두 번째 십일 절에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라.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쉽게 표현하자면, 그냥 직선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을 믿는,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다 누구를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의지해야 한다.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을 다 의지해야 한다. 또 거기에 이제 어, 어, 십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십삼, 십삼 절 대소 물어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리로다. 대소, 어른이든 아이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누구 의지하고 살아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라. 그분이 도움을 주실 분이고 모든 어, 위기를 막아줄 수 있는 분이다라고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그냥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는 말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 도움과 방패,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얘기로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 자, 하나님 어떤 복을 주겠다고 그러는가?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보세요. 자, 하나님 뭐, 뭡니까? 나와 나 그러니까 나도 번창하게 해주시기를 어, 해주시는 복을 주기 원하시고 또 우리 자손도 번창하게 하는 복을 주시기를 지금 원한다. 그래서 이 번창이란 말은 야사프란 말이에요. 히브리어로 야사프라고 하는 말인데 이 야사프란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자 보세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증가하게 한다. 많아지게 한다. 어, 그 다음에 늘어나게 한다. 어, 어, 더해지게 한다. 그 말이에요. 과거보다 오늘이 더 많아지고 더 뭡니까? 증가하고 더 어, 커지고 늘어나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뭐요? 이걸 번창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잘 되는 거죠. 잘 되는 거예요. 잘 돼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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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죠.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번창한 복을 주고 또 누구요? 우리 자손들에게도 번창하는 복을 주기 원하신다. 그렇지요? 어, 그러니까 의지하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하죠. 의지. 의지가 뭐요? 하나님께 부탁해라 그 말이에요. 그분에게 도움을 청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도움을 어떤 도움이든지 다 줄 수 있는 분이고 어떤 위기도 다 막아줄 수 있는 분이니 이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라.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번창하게 해준다. 믿습니까? 번창하게 해준다 그 말이에요. 번창하게. 번창하게 해준다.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음, 우리가 원하는 바가 그거잖아요. 후이 되어두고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한단 말이 이 번창이죠. 그래서 번창이에요. 번창. 범사가 잘 된다. 이게 번창이에요. 번창. 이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명분을 꼭 하나님 앞에 명분, 하나님은 명분 없이는 일을 안 합니다. 명분, 명분 없이는 절대 일 안 해요. 어, 명분 없이는 일을 안 해요. 그 명분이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하나님은 뭐 외모는 안 보니까, 우리 인간의 외모란 말은 얼굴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환경, 여건, 조건 다 그런 걸 전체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건 주님 전혀 안 봐요. 하나님 그저 단지 당신을 신뢰하고, 아, 도와주신다고 말씀하고 위기를 막아준다고 그랬고 번창하게 해준다고 했으니 내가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나도 기도해야겠다. 이런 마음 갖고 달라들면 누구든지 주님은 환영한다고 그랬어요. 당신의 거룩한 성산에서 기도할 때 기쁘게 해주겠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예.
자, 그러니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여러분 기도를, 그러니까 성경에는 기도는 한 번만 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조금만 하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러면 잠도 안 자고 일도 안 하고 기도만 하고 있으란 말이 아니고 기도 시간을 정해놓은 기도를 쉬지 말고 지속적으로 꼭꼭 하라 그 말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에 세 번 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오전 아홉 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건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살아도 이 세 번씩 했습니다. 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이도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넣는다고 하는데도 기도하잖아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기도하면 도와줄 줄 믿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새벽 기도하러 오시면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도 시간을 만들어서 하셔야 돼. 예수 믿는 사람은. 아예 나는 뭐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살려고 하는 생각이 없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새벽 기도 나오면 좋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기도 시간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기도를 해야 한다. 할렐루야! 왜? 기도 안 하고도 도와준다고 했으면 안 해도 되지요. 어. 그런데 기도해야만 하나님이 도와준다고 하니까 반드시 의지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준다고 그러잖아요. 그걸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라고. 자, 그러면 이 엄청난 은혜를 입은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십팔 절 한번 봅시다. 십팔 절. 자, 시작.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이 송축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일상에 전혀 잘 사용 안 하는 단어잖아요. 일 년 내내 살아도 송축이란 말은 밖에서 사용하지 않잖아요. 예, 교회에서만 사용하는, 성경에만 나오는 단어니까. 그런데 이 송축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바라크란 말이에요. 바라크. 제가 바라크란 말을 자주 성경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자주 이 얘기를 하는데, 이 바라크라고 하는 말은 예, 찬양한다, 감사한다, 기도한다, 예배한다, 그 뜻이에요. 이 바라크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네 가지가 있는데, 찬양한다, 감사한다, 기도한다, 예배한다. 이 네 가지 뜻이 있어요. 이 바라크라고 하는 뜻이 네 가지가. 그러면 이 보세요. 기도하면은 뭘, 뭘 주는 거예요? 응답이니까 복주지요. 찬양하면은 복주지요. 감사하면 복주지요. 예배하면 복주지요. 그러니까 이 바라크라고 하는 자체가 뭐냐면 하기만 하면 할수록 계속 복은 계속 우리에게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우리가 평생에 뭐 한다고? 여호와께 뭐요? 송축한다고 하잖아요. 평생에, 평생에 우리가 이제부터 영원까지니까 평생이잖아요. 예. 천국에 가서까지요. 천국에 가서도 늘 찬양하니까 영원토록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쉽게 말하면 죽는 날까지 그 말이에요. 죽는 날까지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생활을 하겠다. 할렐루야. 자, 이 말을 한마디로, 이 네 가지를 딱 한마디로 딱 함축하면 뭐냐? 복을 준다. 그 말이에요. 복을 준다. 근데 이 복을 준단 말을 여기서는 이 바라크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자, 번영하고 장수하고 그 하는 일이 성공하게 하는 유익한 능력을 제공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자는 그가 하는 모든 일을 잘 해내서 성공시키도록 능력을 하나님은 부어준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늘 송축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해야죠. 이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 그죠? 예, 오늘 여기 시편 백십오 편에서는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과 하나님과를 이렇게 딱 비교한 거예요. 우상은 뭐 아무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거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도와줄 수 있는 분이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직분이 누구든지 간에 목사든 성도든 할 것 없이 어른이든 아이든 할 것 없이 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하는 일에 복을 주셔서 그가 무엇을 하든지 그가 하는 일을 잘 해낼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서 형통하게, 번영하게, 성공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그렇게 삽시다. 아, 이왕 예수 믿는 거 뭐 이렇게 산다고 해서 뭐 힘듭니까? 여기서 잘 할 수 있는 것은 기도 생활만 여러분들이 정기적으로 정해놓고 기도 생활을 좀 잘 하세요. 누구를 위해서라기보다 먼저는 뭐 나 위해서 기도해야 하지 않겠어요? 어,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기도죠. 그건 나중 일이에요. 내 나를 위해서도 못하는 남 위해서는 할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 백오십, 아니 십오 편을 우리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너무 쉬운 일이잖아요. 어, 어, 이것은 간증이잖아요. 이건 간증입니다. 간증이에요. 간증, 간증을 기록한 것을 우리에게 지금 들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의지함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지나온 것은 이미 다 지나가 버린 것이니까 뭐 후회해봤자 소용없는 일이고, 우리는 앞으로 우리는 주를 잘 의지함으로 범사에 그분 도움을 받고 그분의 에, 뭡니까? 아, 또 보호하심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다 번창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여러분의 자손들도 하는 일들이 다 번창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